나의 학창시절은 물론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늘 나의 비타민으로 존재하는 남정 오빠예요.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십오일 화요일 화요일에 만나요라는 프로그램이었어요. 해맑고 밝은 모습에 한번 반했었답니다. 티비에 나온 오빠가 너무 멋있고 춤추고 노래하는 걸 보면서 완전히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게 됐답니다. 알고 보니 이날이 바로 남정 오빠의 방송 첫 데뷔 날이었어요. 그렇게 대단한 오빠를 좋아하면서 제가 할 수 있었던 건 앨범 잡지가, 잡지가 출판되면 완판되기 전에 얼른 달려가 사고 콘서트와 공개방송을 찾아다니며 방송하는 정도였습니다. 항상 열심히 접어서 학을 접어서 예쁜 병에 선물해드린 적도 어, 안 쓰고 차곡차곡 모아둔 용돈으로 오빠 생일날 선물을 산 적도 있었죠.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비타민 그 자체의 남정 오빠 삼십오 주년 꾸준히 활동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앞으로 삼십오 년 더 함께 해주실 거라 믿고 어, 멋진 가수와 팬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관계로 쭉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빠의 영원한 팬 정원 드림.